네, 안녕하세요. 판타지 소설 작가 김선민입니다. 오늘 같이 해볼 이제 탑골 판타지 작품은 소드마스터의 시작, 카르세아린과 바람의 마도사, 이 두 작품을 같이 한번 다뤄볼 겁니다. 소드마스터라는 이름을 요즘에는 많이는 안 쓰더라고요. 뭐 웹소설도 그렇고 판타지 작가들에게 소드마스터라는 건 일종의 상징적인 단어인 것 같아요. 보니까 요즘에는 헌터물이 좀 대세로 올라오고 약간 전통 판타지 같은 경우에도 소드마스터라는 명칭 자체를 쓰기보다는 다른 이름으로 대체로 쓰는데, 소드마스터라는 개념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여전히 내려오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소드마스터라는 이름이 어떻게 보면 되게 인터넷상에서 밈으로 쓰일 정도로 유명한데, 과연 이 소드마스터라는 이름은 어디서 시작될 것일까를 같이 한번 제가 쭉 찾아보면서 음, 두 가지 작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람의 마도사, 김근우 작가의 소설 같은 경우에는 구십칠 년 어, 무당미디어에서 이제 출간이 됐고요. 이제 임경배작가의 카르세아린 같은 경우에는 구십구 년 자음과 모음에서 출간이 됐습니다. 두 작품 다 어떻게 보면 한국 판타지 소설 쪽에서는 한 획을 긋는 작품이었기 때문에 같이 한번 다뤄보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카르세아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카카오 페이지에 더크리처랑 같이 묶여가지고 연재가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랑은 조금 개정해가지고 올라가긴 했겠지만은 어, 지금 봐도 충분히 재밌게 볼 수 있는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먼저 이제 바람의 마도사를 말씀을 드리면은 구십육 년에 나우누리랑 하이텔에서 연재를 시작했어요. 국내 최초의 정통 판타지 소설을 다룬 출간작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한국에서 판타지 소설이라고 하는 작품들 자체가 나온 지가 진짜 얼마 안 됐어요. 왜냐면 구십육 년이라고 해봐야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파이브지니 뭐니 하면서 엄청나게 인터넷이 발달했기 때문에 잘 못 느낄 수도 있는데,
Okay, get it just a little hot and sweaty.
그 이 당시만 하더라도 정말 해외 작품을 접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해외 게임이든지 컨텐츠라든지 특히 서브컬처 컨텐츠들은 접하기 쉽지 않아가지고 에스에프랑 판타지 종류의 작품을 해외 거를 보기 쉽지 않아서 이제 좀 빠른 분들이 통신을 통해 가지고 해외에 있는 작품들을 가지고 와서 번역을 해가지고 서로 보거나 이거를 이제 팬픽으로 써가지고 내가 한번 써본다면 봐볼래? 이러면서 이제 올리는 식으로 했던 게 국내 판타지 소설의 원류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당시에는 약간 아쉬운 게 저작권적인 개념이 없었어요. 왜냐면 그때는 이런 걸 가지고 컨텐츠를 해서 뭔가 돈이 되겠다. 심지어 이때 당시에는 컨텐츠란 거의 없던 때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저작권에 관련된 이슈들도 당연히 별로 없었겠죠. 바람의 마도사도 하이텔 같은 통신을 통해 가지고 올라왔던 작품인데, 주인공인 시몬 하이스의 성장을 다룬 성장 소설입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이제 마법이랑 정령술을 배우게 되고 필세대 판타지, 이제 오리지널 설정으로 만들었어요. 왜냐면 다른 판타지 소설들이 대부분 다 있는 판타지 작품들을 모방해가지고 만들었거나 뭐 반지의 제왕이든 뭐든 원소스가 된 작품들을 가지고 만들었던 거에 비해서 이 판타지 소설은 오리지널 설정으로 했다는 점이 좀 독특한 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특이하게 작가님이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중학생일 때 쓴 소설이에요. 그래서 이게 되게 바람의마도사 같은 경우에는 검기를 쓰는 전사라는 설정을 처음 사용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소드마스터라고 하는 개념이 여기서 시작됐다고 보는 거죠. 근데 보면은 소드마스터 같이 좀 검기를 쓰는 기사들이 굉장히 초인적 힘을 발휘하는데, 지금 이 당시 바람의마도사 때는 그 로우 파워 판타지 정도, 뭔가 일반적인 사람보다는 센데 그렇다고 막 산을 가르고 막 땅을 울리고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좀 세다 정도? 네, 요렇게 돼 있어요. 특이한 게 김근우 작가님이 판타지 소설을 쓰시다가 이천십오 년에 고양이를 잡아먹는 오리라는 작품으로 제십일 회 세계문학상을 수상하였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력이 되게 독특한 거죠. 처음에 전통 판타지 소설을 출간한 작가가 나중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순문학 쪽으로 가서 있는 상을 받았다고 하는 거니까 특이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바람의 마도사는 제가 그때 기억하기로는 저도 읽었었을 때 좀 되게 감성적이다? 혹은 조금 내용의 분위기가 착 가라앉아 있다? 좀 그런 느낌이 들었던 작품으로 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카르세아린이라고 되어 있는데 임경배작가 작품이에요. 여기서 진짜 굉장히 한국 판타지 소설의 중요한 족적을 남긴 작품입니다. 이제 첫 번째가 드래곤의 유희라고 하는 개념을 처음 만들었어요. 지금 요즘 소설에는 별로 그렇게 안 나오는데 구십 년대랑 이천 년대 소설에는 되게 드래곤이 많이 나왔거든요. 드래곤을 주인공으로 한 소설도 되게 많았고, 그때 이제 나온 개념이 뭐냐면 드래곤의 유희라고 해서 드래곤이 엄청 길게 살잖아요. 한 만 년 살잖아요. 수명이 기니까. 그래서 드래곤들이 유희라고 해서 변신, 인간이나 다른 종족을 변신해가지고 뭔가 다른 종족과 어울려서 살아가는 설정. 이게 바로 유희라고 하는 설정인데 그런 설정을 처음 쓰셨어요. 두 번째가 유희랑 같이 소드마스터라는 명칭과 이제 개념을 완전히 정립한 작품이 바로 이 작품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 이제 아무래도 여기도 주인공이 카르세아린이라고 하는 드래곤이다 보니까는 드래곤의 컬러에 따라서 속성이 부여되는 설정도 처음 여기서 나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레드는 불, 무슨 색깔은 뭐 이런 식으로 속성이 부여되는 것이 지금 한국 판타지 소설은 쭉 가고 있죠. 그래서 뭐 블랙이면은 독을 쓰는 경우도 있고 어둠을 다루는 경우도 있고 되게 다양한데, 좀 이런 설정들을 디테일을 잡았던 게 후대의 판타지 소설 작가들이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렇지만 양판소라고 불리는 양산형 판타지 소설의 설정에 기초를 잡은 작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 소드마스터라는 개념이 나오긴 나왔는데 소드마스터로 가는 과정이 세분화되지 않았어요. 그냥 소드마스터다, 그러니까 깨우친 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이제 뒤에도 더 다른 작품도 뭐 설명하겠지만은 다른 이제 세부적인 어떤 등급이라고 할까? 그런 것들은 향이나 소드 엠페로, 드래곤 체이서 작품들을 거쳐가지고 정립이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안 쓰는 개념이 됐고, 헌터물에서는 주로 이제 게임 시스템을 채용하다 보니까는 스킬 개념으로 많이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많이 안 나온 데다가 요즘 서브컬처 영향으로는 일본식 검성이라는 개념을 쓰면서 약간 소드마스터를 다르게 어, 대체하는 경우가 있죠. 네, 이렇게 두 작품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판타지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소드마스터라는 개념의 원류가 어딘가를 한번 찾아봤었는데, 저는 지금 새로 요즘에 판타지 쓰고 있는데 소드마스터라는 개념을 좀 쓰고 있거든요. 옛날 것이 요즘에 다시 오기도 하고 판타지의 시장이랄까? 이런 저변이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하는 이 작품들을 같이 한번 새롭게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